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유일한 것이기도 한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메시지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무엇이냐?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시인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했을 때 우리가 아멘 하고 있죠. 맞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이것 말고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이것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죽도록 고생하고 많은 것을 이루어야 되고 하는 것은 한 가지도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은 다 고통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통이냐? 그 고통의 이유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고통이냐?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는데 아멘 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안 믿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말씀을 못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불신자들은 고통이 아니라 멸망입니다. 그죠? 엄밀히 얘기해서 고통이 아니에요. 불신자들은 이미 멸망했습니다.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성경에만 나오고 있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이제 상하게 했죠. 사탄의 모든 권세를 멸하시는 참된 왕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셔서 무엇을 했냐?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대신 죄 없는 분이 이미 죽으셨대요. 아, 너무나 좋은 소식이다. 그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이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되셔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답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고 사탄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셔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처음 주셨던 그 축복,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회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게 언제 성취되냐? 성경을 보니까 주로 고통 속에서 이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가 되고 포로로 끌려가고 속국이 되기도 하고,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 깨달은 렘넌트를 통해서 시대를 살리셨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셨습니다. 특히나 이단 누명을 쓰고 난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그 일, 하나님 나라의 그 일을 이제까지도 이루고 계셨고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 인간의 고통을 선교의 축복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요셉이 그랬죠. 요셉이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왜 그러냐? 형들이 요셉을 팔았어요. 노예로. 이게 노예, 요셉을 생각을 하는데 잘 이게 저에게는 이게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형들이 팔았어요. 요셉이 노예로 끌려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 그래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팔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요셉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겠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또 말씀하신 게 있어요. 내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너를 먼저 애굽으로 보낸 것이다. 그 말씀을 요셉이 언약으로 붙잡은 것입니다. 형들을 만났을 때 나를 애굽에 팔았다 해서 한탄하지 마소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나를 먼저 보내신 거라고. 요셉은 어떻게 해서 인간의 고통을 선교의 축복으로 바꾸는 그 증인이 되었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은 것이죠.
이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고, 하나님의 해답은 그 말씀 주시고 그것을 우리가 믿기를 원하고 계세요. 시인하고 인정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요셉은 그 고통 속에서, 그 힘든 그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 말씀에 시인했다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노예가 안 힘들었겠습니까? 너무 힘들었겠죠. 근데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아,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먼저 애굽으로 보내신 거구나. 그 말씀을 시인한 것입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열 가지 기적을 통해서 출애굽했는데 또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신앙하고 낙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에 빠지게 되죠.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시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에 불순종해서 무슨 말까지 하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냈냐? 우리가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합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대적한 것이죠. 그 불순종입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말, 이제 말씀을 선포하죠. 가만히 서서 오늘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그죠? 아무것도 우리가 할 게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 보고 그 말씀을 시인하는 것 말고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왜 시인하지 않습니까? 시인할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에 집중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지 않아요. 요셉이 평상시 하나님 말씀이 언약으로 붙잡아지지 않았다면 형들이 팔아서 노예가 되는 그 상황 속에 하나님 말씀 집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죠? 그 말씀이 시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다윗은 어떤 경우입니까? 다윗은 장인어른 그 사울왕이 자기 죽이기 위해서 군대를 보냈어요. 그래서 도망다니다가 잘 데가 없어서 길바닥에 노숙하기도 하고 몇 번의 죽을 위험에 빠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기가 싸워서 승리한 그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있었던 그 블레셋 지역까지 도망갑니다. 거기에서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고서 이제 해코지하려고 하니까 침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 연기까지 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근데 다윗은 그때마다 고백한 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고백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고, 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고 요새고 피난처이고 하나님이 나의 힘 되신다. 가장 대표적으로 시편 이십삼 편을 할 수 있겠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그 언약을 붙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에 시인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렘넌트들, 세 청년과 다니엘은 문제 앞에서 도망치지 않아요. 아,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 렘넌트인 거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풀무불 속에 들어가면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발 사자굴만은 피하게 해 주옵소서. 보통 우리들의 기도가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풀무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왜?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살려줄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말씀이 나와 맞지 않습니다. 나는 가진 것도 없고 할 줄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인간의 모든 고통을 선교의 축복으로 바꾸시는 그 증인으로 우리를 쓰신대요. 그게 말이 됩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대요. 우리는 거기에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우리가 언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까? 십자가 근처도 안 가봤는데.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뭐 그 흔적이라도 있습니까? 우린 단 한 번도 죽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죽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시인하는 것이죠. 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구나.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전부입니다. 그게 안 되는 모든 것들은 다 불순종이라는 것이죠. 그때서부터 우리에게 모든 문제가 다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이죠. 이해하고 깨닫고 설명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천이십이 년 우리에게 주신 원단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내가 이해가 안 돼도, 어? 나에게 그것이 설명이 안 돼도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으면 이해돼요. 믿으면 설명할 수 있어요. 다 설명하고 이해한 후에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죠? 저는 한 번도 미국 땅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미국 땅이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저는 안 가, 제가 안 가본 거지 반드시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누가, 누가 설명을 해주면 저는 믿습니다. 그것을. 그죠? 꼭 내가 보고 체험해 봐야 내가 뭔가 이해하고 내가 설득당해져야지만이 믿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어떻게 믿으면 됩니까? 그냥 믿으면 돼요. 토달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말씀하신 그대로 믿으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이죠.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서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렘넌트들마다 다 이 응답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조금 설명한 것도 있지만 요셉이 십칠 년 동안에 노예되고 감옥에 있는 그 가운데 고통과 정말 그 괴로움 속에 있었냐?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자였고 노예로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하나님의 언약을 시인한 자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십칠 년이 고통스러웠겠냐? 십칠 년 동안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까? 어떤 것도 고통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고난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그 속에 감추어진 계획이 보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기대되는 그 응답 속에 있습니까? 이제 그렇게 우리가 시작하면 됩니다. 모세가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인생 실패한 사람인데 예전에는 잘 나간 사람이었어요. 왕자였고 최고의 학교 다녔고 뭐 가진 것도 많았겠죠. 그런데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냐? 살인자고 도망자예요. 가진 거 아무것도 없고 나이만 먹어서 이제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뭐 하고 있었냐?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창세기를 기록했습니다. 그죠? 창세기만큼 복음이 가장 선명하게 나온 것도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이 사무엘을 설명하기 가장 쉬운 성경 구절인데 사무엘이 어렸지만 사무엘이 자라면서도 여호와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심으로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그게 사무엘상 삼 장이죠. 사 장에 무슨 일이 있죠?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그런데 어린 사무엘은 거기에 영향받지 않아요. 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있으니까. 언약궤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 사무엘이 자라서 장년이 돼서 드디어 미스바 운동할 때까지 하나님은 사무엘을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서 기다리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다윗도 늘 도망다녔지만 왕이 되고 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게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다가 왕 된 게 아니라 수많은 고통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인간의 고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꾼 증인입니다. 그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시인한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죠? 엘리사도 끝까지 그 언약 따라가는데 도단성에 이르기 전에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전부라는 거예요. 기다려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시인해라, 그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지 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할 수 있도록 그 말씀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런 바벨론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회복하시고 나아가 성전까지 재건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 반드시 주실 그 성령 충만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하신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늘 시인하고 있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그 말씀은 모든 고난을 초월하는 언약이 되어지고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 붙잡은 우리를 하나님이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를 남은 자로 부르신 거예요. 이 복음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어서 나의 복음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조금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한다면, 나의 것으로 붙잡는 편집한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인간의 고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는 증인으로 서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끝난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 주신 힘 가지고 살아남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비밀을 허락하셨죠. 어떻게 기도하면 됩니까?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응답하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만 기도하시면 됩니다. 어떤 내용이든지 간에 틀리면 하나님께서 고치실 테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 이름으로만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정말 악한 문화를 바꾸고 그 재앙을 바꿀 그 후대를 세울 남을 자 남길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내가 정말 인간의 고통을 선교의 축복으로 바꾸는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되는, 될, 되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에 우리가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죠? 반드시 성취될 언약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열한 제자. 정말 지시하실 산에 이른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말씀하시고 이제 승천하시는 거죠. 세월호의 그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그 청소년들, 그 아이들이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부모님과 그런 지인들에게 보낸 카톡이나 그런 내용 가운데 가장 많은 내용이 사랑한다라는 거였습니다. 그죠? 네. 이제 더 이상 이제 죽기 직전이라 다른 말 할 게 없어요. 아, 친구한테 삼만 원 돈 빌려줬는데 그 빌려준 돈 받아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성취될 가장 중요한 언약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뭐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시죠. 그 말씀을 우리는 시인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언약 붙잡은 제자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와 같은 제자를 찾게 하십니다. 그 말은 제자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죠. 왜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합니까? 내가 제대로 제자로 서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자의 눈에만 제자가 보입니다. 렘넌트만이 렘넌트를 도울 수 있어요. 그죠? 전도자만이 전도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전도자가 아닌 주제에 어떻게 전도자를 돕습니까? 그죠? 그래서 인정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 모든 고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는 증인으로 부르셨구나. 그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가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든 족속에게 가게 하시는 거죠. 가서 뭐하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 증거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부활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한 가지만 우리가 속지만 않으면 돼요. 왜 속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놓치니까 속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시면 됩니다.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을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시면 됩니다. 그죠? 네. 가서 제자 삼으라 아멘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죠. 말씀의 성취는 하나님이 하시죠. 필요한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죠. 우리는 그냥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십칠 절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지시할 산에 이르게 하셨는데 그곳에서 예수를 뵈옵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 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부활하셨구나. 그래서 예수님 만져보기도 하고 다 봤어요. 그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예수님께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반드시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이 언약을 붙잡으라고, 그 말씀을 시인하라고. 그래야 우리가 사탄의 그 속임수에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언약 붙잡은 것은 안 붙잡은 거하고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죠? 처음에 우리의 원죄의 시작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언약이었기 때문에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실과의 나무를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아니다. 다 먹되 중앙에 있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 하셨다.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정, 죽을까 하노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언약. 그것 때문에 원죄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언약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것이 백 퍼센트 언약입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야 우리가 증인이 된다는 거죠. 내 체험과 내가 경험한 역사와 응답과 열매에 대한 증인이 아니라 성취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그 언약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럼 너무 쉽죠. 아무 증거 없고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상관없어요. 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어떤 믿음인가요? 하나님 말씀이 성취된다는 믿음입니다. 그죠? 그 믿음 갖고 우리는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말씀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오 분만이라도 말씀에 집중하고, 이 말씀 나에게 주셨는데 뭐 어쨌다는 거냐? 어쩌라는 거냐? 그 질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시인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었을 때 우리가 인간의 모든 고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뀌는, 바꾸는 그 증인으로 서게 될 줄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시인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 어, 그 믿, 어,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고 이 말씀을 누리고 말씀을 전달하는 증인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